감각 브랜딩의 표정을 읽는 자입니다. 여러분은 대산을 떠올릴 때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말에는 지문이 있습니다. 당신의 말에는 흔적이 있습니다. 감각 브랜딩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언어와 기억, 오감을 모두 아우르는 새로운 전략입니다. 기억에 남는 사람은 우리의 오감과 감정 깊숙이 각인됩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감각 브랜딩이 새로운 시대의 핵심 전략으로 떠오르는 이유입니다. 감각은 본능적인 것이며 단순한 상황이나 비즈니스 전략이 아니라 경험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감각들이 진짜 나의 정체성을 만듭니다. 말은 지문이 있기 때문에 감각을 세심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단순한 내가 아니라 기억과 경험, 감정까지 브랜딩하는 것이죠. 이렇게 감각 브랜딩은 오감을 자극하며 우리 뇌에 강한 기억의 흔적을 남깁니다. 그 결과 느껴지는 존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시각적 요소인 컬러와 조명, 공간의 분위기는 물론 시그니처 사운드와 목소리 톤, 촉감까지 섬세하게 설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식이나 향기와 연결된 스토리텔링 역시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감각, 표정으로 읽는 심리, 마음의 움직임까지 실전으로 감각 브랜딩과 함께 키워보세요.